음식은 저온에서 보관해야 상하지 않고 오랫동안 저장이 가능합니다. 특히 과일과 채소는 신선도 유지를 위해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냉장 보관하면 오히려 맛이나 영양이 떨어지는 식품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하는 식품이 냉장실에 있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감자는 냉장고에 보관하면 전분이 당으로 변해 당도가 상승하고 식감이 물러질 수 있습니다. 또한 냉장 보관으로 인해 당함량이 증가한 감자를 고온에서 조리하게 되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물질이 생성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아크릴아마이드는 감자를 비롯한 탄수화물 식품을 고온에서 조리하는 과정에서 생성되는 화합물로 발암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감자는 4도 이하의 저온은 피하고 통풍이 잘 되고 서늘하며 어두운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자는 빛에 노출되면 녹색으로 변해 솔라닌 독성 물질이 생성됩니다. 솔라닌은 쓴맛을 내며 다량 섭취 시 복통이 발생하는 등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토마토를 낮은 온도에서 보관하면 숙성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당도와 풍미가 떨어집니다. 게다가 저장 온도가 낮으면 토마토의 비타민C 함량이 감소합니다. 토마토는 햇빛이 안 드는 상온에 보관하여 숙성을 마친 후에 먹어야 맛있습니다. 바나나를 냉장고에 보관하면 껍질이 검게 변하고 맛과 식감도 변할 수 있습니다. 상온에 두고 후숙을 해야 당도가 올라갑니다. 그런데 바나나는 여름철에 실온에 두면 금방 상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보관하고 싶다면 바나나 송이를 하나씩 분리한 후 꼭지는 잘라내고 랩으로 감싼 뒤 지퍼백이나 비닐봉지에 담아 냉장 보관하세요. 또는 껍질을 벗겨서 한 입 크기로 잘라 냉동 보관했다가 우유와 함께 믹서에 갈아 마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파인애플을 비롯한 망고, 멜론 등 수분 함량이 높은 열대과일은 냉장 보관하면 당도가 떨어지므로 상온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온 보관했다가 적당히 숙성되면 먹기 직전에 냉장고에 넣어 시원하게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 꿀을 낮은 온도에서 보관하면 당분이 결정화되어 굳어지므로 사용 편의성이 떨어지고 꿀 본연의 맛도 저하될 수 있습니다. 꿀은 밀폐 용기에 담아 상온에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올리브 오일을 냉장고에 보관하면 뿌옇게 굳어지고 오일 본연의 풍미가 저하되므로 서늘하고 어두운 상온에 보관하세요. 마요네즈는 고온에 보관하면 금방 상하고 저온에 보관하면 계란 노른자 성분과 식초 기름이 분리되어 맛이 떨어집니다. 따라서 마요네즈는 직사광선이 없는 시원한 상온에 보관하세요. 단, 여름에는 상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냉장고 문칸에 넣어두는 것도 괜찮습니다. 양파는 냉장고의 습기로 인해 물러지거나 곰팡이가 생길 수 있으니 서늘하고 건조한 상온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 껍질을 깐 양파는 밀봉하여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마늘 또한 냉장 보관 시 습기와 저온으로 인해 곰팡이가 생기거나 싹이 날 수 있으므로 냉장 보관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빵은 냉장 보관하면 질감이 뻣뻣해지고 굳어져서 맛이 떨어지므로 상온에 보관해야 합니다. 빵을 장기간 보관하려면 냉동실에 넣어뒀다가 에어프라이어나 프라이팬 등에 데워 먹으면 됩니다. 이상 냉장고에 보관하면 안되는 식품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